안녕하십니까. 봉선사 현진입니다. 봉선사의 범어연구소라고 산스크리트를 연구하는 연구소가 있는데 그쪽에 연구원으로 있는 현진입니다. 금강경은 다 아시다시피 조계종의 소위경전입니다. 그리고 불교 경전 가운데 가장 많은 종류의 주석서와 해석서가 있는 그런 대성경전입니다. 이 경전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지금까지는 주로 한문 원전으로 된 경전을, 금강경을 연구를 했었었죠. 그런데 약 한 20년 전, 아마 이 불광출판사의 전신인 불광출판부에서 각묵스님이 금강경 해석서를, 산스크리트까지 포함된 해석서를 내고 나서부터 국내에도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산스크리트 경전에 대한 연구가 시작되었다고 보면 됩니다. 저도 물론 이 범본 금강경은 다른 데서 공부한 게 아니고 각묵스님의 금강경을 보고서 혼자 공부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 책을 중심으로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책 앞부분의 서설에 해당되는 산스크리트 본 금강경의 사본 현황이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제1번이 동투르키스탄 사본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연도별로 말씀을 드리면은 책 곧 서론 부분에 서설 부분에 다 있는 내용입니다만, 연도별로 말씀을 드리면 1881년에 막스 밀러라는 서양학자가, 서양 불교학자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서양학자가 중국 목판본하고 일본 목판본을 연구를 해서 그 안에서 산스크리트 원전을 추출해서 정리한 게 있고요. 그리고 1900년에 이제 동투르키스탄에서 지금 여기 나오는 1번에 돼 있는 내용입니다. 1900년에 동투르키스탄에서 사본, 어떻게 보면 필사본이죠. 사본이 발견되었고, 1931년에 길기트에서 사본이 발견되었고, 그러다가 1957년에 에드워드 콘츠라는 학자, 서양학자입니다. 콘츠라는 학자에 의해서 막스 밀러 본과 그리고 그 이후에 나온 동투르키스탄 사본, 길기트 사본 이런 게 총망라되어서 정리되어 있는 것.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금강경 산스크리트 본 원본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나온 거는 또 바미안에서 사본도 나왔었고, 그리고 앞에 나온 길기트 본하고 바미안 본하고 이렇게 정리를 해서 또 오슬로 대학교에서 제2의 사본을 만들어냈지만은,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거는 에드워드 콘츠에 의해서 정리된 범어 사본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은 무려 1881년, 1880년도에 이미 서양학자 중심으로 금강경이 산스크리트 본이 정리가 되었습니다. 무려 지금으로부터 한 140년 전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있는 기껏 해봤자 지금 한 산스크리트 본은 한 20년 정도 돼 있고, 그리고 일부 극소수의 학자분들에 의해서 연구될 뿐이고 널리 연구 못된 건데, 물론 한문 경전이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산스크리트 본을 꼭 그렇게 봐야 될 필요가 있나 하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한문은 어떻게 보면은 중국인의 시각으로서 불교의 경전을 바라보는 그런 시각이, 한국 사람으로서 그런 시각이 열리는 거고, 산스크리트 본을 본다면은 거기에다 더해서 물론 한문도 보고 하면 더 좋겠죠. 그렇게 본다면은 부처님의 나라인 인도인의 시각으로서 그 나라의 언어로서 금강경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좀 다른 시각, 본래 시각, 부처님의 의도와 조금이라도 더 가까운 그런 시각이 열리기 때문에 이런 산스크리트 원전, 물론 이제 부처님께서 직설로 하신 빨리 원전도 그쪽 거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산스크리트라든지 빨리라든지 이런 인도 원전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다고 그렇게 많이들 생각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럼 첫 번째 금강경에 들어가기에 앞서, 본 내용에 들어가기에 앞서 금강경의 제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산스크리트 중심으로 한번 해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금강경이라고 하는 경전의 한문 원전의 이름도 보시다시피 능단금강반야바라밀다경이라고 좀 긴 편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금강자와 경자를 추려서 금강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래서 한문으로 되어 있는 이 내용의 해석이 금강석도 잘라버릴 수 있는 지혜로서 피안으로 건너가는 것에 대한 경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문은 이제 이 해석 외에 한문의 다의성 때문에 이런저런 해석이 나올 수 있는데, 이 금강경 제목의 산스크리트가 바지라체디카 프라지냐 파라미타 수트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산스크리트 원전 그대로 해석을 할 경우에는 나올 수 있는 해석은 바로 밑에 있는 한문하고 별로 차이가 없죠. 위에 한문으로 되어 있는 저 방식하고 금강석도 잘라버릴 수 있는 지혜로서 피안으로 건너가는 상태에 관한 경전이라고 딱 이렇게밖에 어떻게 보면 해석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산스크리트도 다의성이 전혀 없지는 않는데 한문에 비해서 좀 좁은 편이죠.
뭐 언어적으로는 우리 한국어가 그 다의성으로는 더 좁은 편이고요. 그래서 한국어는 어떻게 말을 해놓으면은 그 말을 잘만 해석을 하면은 원래 의도가 그대로 해석되듯이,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산스크리트가 한문하고 우리 한국어하고 한 중간 정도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금강경은 지혜의 경전이라고 그럽니다. 지혜의 경전이라고 그러니까는 이 지금 해석해 놓은 데 보면은 금강서도 잘 알고 수 있는 지혜로서 지혜경이니까는 지혜로서 피안으로 건너가는 상태에 관한 경전이라고 되어 지혜 경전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산스크리트 어법적으로 해석을 해서 잘라버릴 수 있는 형용사적인 내용을 다 잘라내버리면 실은 지혜도 빠져버립니다. 어떤 지혜로서 피안으로 건너가는 상태에 대해서, 건너가는 방법에 대해서 설해놓은 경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지혜가 아니고 앞에 금강석도 잘라버릴 수 있는 이라는 것은 지혜가 어떤 종류인지를 밝혀주는 형용사 역할밖에 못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잘라버리고, 그리고 지혜로서 피안으로 건너가는 상태라는 말 중에서 중요한 거는 지혜가 아니고 실은 건너가는 이라는, 피하는 목적지인 거고요. 그래서 어떤 그 궁극적인 목적지로 건너가는 상태에 관한 경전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실은 중요한 말은 건너가는 이라는 그런 의미의 산스크리트로서는 이입니다. 파라미타 할 때 빠람이 이제 피안으로라는 의미고요. 이가 가다라는 의미고 그렇게 해석이 되는데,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한 단어만 남겨두라 그러면 이입니다. 프라즈냐 파라미타 할 때 이 딱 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할 때 84,000 경전의 축약판이 금강경이고 금강경의 축약판이 반야심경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야심경 중에서도 그냥 한 문단만 남겨두라 그러면 제일 끝에 걸 남겨두죠. 그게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모찌사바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아제아제란 말이 가세가세라는 말입니다. 가세가세 우리 모두 피안으로 함께 가세라는 그런 말인데, 가다라는 거기, 그러니까 84,000 경전부터 줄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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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글자의 문단 내용의 가장 궁극적인 게 가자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그 가자라는 행동이죠. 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어봤자 소용없다는 거예요. 행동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금강경 내에서도 제목이라는 게 본래 그 경전 전체의 어떤 대표성을 지니고 있는데, 금강경 제목 내에서 한 글자만 남겨두라면은 건너가는, 가야 되는, 갈 수밖에 없는 이라는 이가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문으로 하면은 다른 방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더라도 산스크리트 문법을 적용해서 산스크리트 문장을 분석을 하면은 금방 제가 설명드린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 일반 그 불자들이나 공부하는 사람들이 듣기에는 그래도 지혜를 가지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는 금강경을 지혜의 경전이라고 그러는데 별로 큰 오류는 아닌 것 같습니다. 금강이라는 거는 다이아몬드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게 이제 서양에서 번역을 할 때 다이아몬드라고 번역을 했고, 그리고 한문으로 번역될 때 금강이라고 번역됐는데, 이건 인도 신화에 나오는 겁니다. 어떤 건가 그러면은 이제 인도 신화에서 신들이 싸우다가 악신하고 선신이 막 이렇게 다투는 그런 게 계속 반복되는데, 악신이 힘이 세서 선신이 질 것 같으니까는 선신을 따르는 선인, 르시죠. 르시의 한 분이 자기 지금 아무래도 무기가 부족해서 질 것 같으니까는 내가 스스로 내 몸에 불을 질러서 그 화장을 할 테니까는 내 뼈를 가지고 무기를 만들면은 굉장히 단단한 무기가 만들어질 거다. 그렇게 이제 선신의 최고신인 인드라한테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고서 이제 스스로 화장을 해서 뼈를 건네주게 되는데, 그래서 만든 게 바지라라는 무기입니다. 그래서 그 무기의 형태는 이런저런 얘기가 많은데, 원만형이라는 말도 있고요, 창형으로 되어 있다는 그런 말도 있고, 이게 바지라 인드라의 대표적인 무기가 되는데, 이게 이제 서양으로 건너가서 제우스의 삼지창이 된 번개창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바지라라 그러면 번개하고 연결되고 막 하는 게 그런 이유인데, 인도 신화에서는 어쨌든 어떤 형태로 되어 있든지 던져서 손에 쥐고서 찌르는 그런 형태의 무기가 아니고, 던져서 적장의 목을 베고서 또 날라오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게 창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이게 이제 그런 불교 그 이전에 바지라라는 그런 무기는 있었는데, 불교에 들어와서 그 창이고 하니까는 좀 사람을 살생하고 그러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창 부분을 구부려 가지고 사람을 죽이지 못하도록 그렇게 해서 기물로 삼은 게 우리가 알고 있는 금강저입니다. 그래서 바지라, 금강저 똑같은데, 이게 금강저 바지라라는 게 왜 금강이라는 그런 이름으로 쓰였냐고 그러면은, 이거는 워낙 단단해서 이 세상에 그 어떤 것하고 부딪혀도 부딪히는 게 깨어지고 부러지지 이거는 마모가 되지 않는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렇게 단단한 바즈라마저 깨어버릴 수 있는 지혜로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의 굉장히 위대성이라든지 그런 걸 나타내기 위해서 끌어들인 그런 단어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혜로서 지혜도 지혜를 갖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 지혜를 도구로 사용해서 피안으로 건너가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쭉 설명해 놓은 경전이 금강경이라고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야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많은 분들이 다 알고 계실 텐데, 이제 우리가 반야라는 한문 또는 지혜라는 번역된 한문 의미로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반야가 프라즈냐라는 산스크리트의 음역어거든요. 음역어인데 이제 지냐라는 JNA라고 되어 있는 지냐는 알다라는 거고, 프라라는 것은 요 프라즈냐 여기에 국한되어서 설명을 드리면 눈앞에 두고 보듯이라는 그런 의미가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야라는 것은 눈앞에 두고 보듯이 아는 겁니다. 눈앞에 뒀는데 그것 모를 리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지혜의 반대말을 무지로 생각할 수도 있겠죠. 지혜는 알고 있는 거고 무지는 모르는 거니까는. 그런데 지혜의 반대말은 무지가 아니고 금강경의 중심으로 나오는 산야, 산스크리트로는 산즈냐, 여기 보면은 여기 있습니다. 프라즈냐의 반대어는 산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야하고 산야하고 이렇게 대비되는 겁니다. 예. 산야의 의미가 어떤 건지, 프라즈냐는 요 위에 있지, 바로 요 앞줄에 있지만은 프라즈냐의 이러한 의미는 한문 번역인 현전지죠. 드러날 현, 앞전 알지거든요. 앞에 놓고 보아서 알듯이 아는 거라는 그런 의미로서 지혜가 뜻풀이로 된 게 현전지입니다. 그래서 지혜라는 프라즈냐는 이제 그런 의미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테고, 그 반대말인 산야, 산야는 금강경에서 상으로 나오는 몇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제일 중요한 우리가 사상, 아상, 인상, 중생상, 수사상 할 때 그 상이 바로 이 산야거든요. 그 32상 할 때 상도 산야, 그 32상 할 때 상은 산야가 아니고 락샤나라고 다른 산스크리트어입니다. 그런데 이제 같은 세 종류의 산스크리트가 같은 서로 상자, 모양 상자에 그런 걸로 되어 있는데, 요 산야에 대한 해석을 좀 분명히 해 두셔야지만 금강경에 대해서 금강경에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충분히 판단을 하실 수 있을 텐데, 정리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되어 있는 것처럼 무엇을 안다고 판단하되 눈으로 온전히 보지 못해 부족해진 정보를 이미 경험해서 축적해 놓은 기억의 창고에서 가져다 보완하는 것. 말이 길죠? 간단하게 말하자면은 얼버무려 아는 겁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지금 제가 금강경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면서 대충 얼버무려서 말하는 이런 것도 일종의 상입니다. 그러니까 100% 상인지 안 그러면 1% 상인지 그 차이일 뿐이죠. 그런 것처럼 부처님이 와서 금강경에 대해서 설명을 하신다면 상이 전혀 없는 프라즈냐가 되는 거고요. 부처님 외에 어떤 사람이 온다고 그러더라도 조금은 얼버무리는 게 있겠죠. 그런 걸 전부 다 상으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상을 얘기할 때는 산냐인 상을, 산지냐의 상을 얘기할 때는 기억을 통해서 무엇을 알다라는 그런 말을 이 서양학자들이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기억을 불러들여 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내가 안다고 얘기할 때 눈앞에 딱 두고 봐서 아는 거는 반야가 되겠지만은, 내가 한 10년 전에 태국 가서 뭐 두리안을 먹어봤단 말입니다. 그러고 나서 다른 과일도 막 많이 먹어봤겠죠. 그러다가 완전히 잊어버렸다 싶을 상태인 10년 후에 누가 두리안을 물으면은 10년 전의 기억이기 때문에 잘 안 나겠죠. 그래서 아, 그럴 거다 라면서 대충 이렇게 기억나는 것만 이렇게 끌어들여서 내가 두리안에 대해서 잘 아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는 그런 게 전부 다 상, 산냐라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